진짜 진짜. 아, 실물 처음 봤네. 콘서트 때도 이렇게까지 안 봤는데.
시끄러운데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저희 대탈출 더 스토리 스페셜 스테이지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출연진 분들 인사 먼저 들어봐야겠죠? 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탈출의 유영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현입니다.
네, 저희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탈출러를 이겨라 게임이 진행될 텐데요. 게임 내용은 앞에 보신 대로 1단계를 성공하면 2단계로, 2단계를 성공하면 저희가 경품을 드릴 거고 1단계를 실패하시면 거기서 탈락입니다. 게임 내용은 미리 다 숙지하셨을 거라고 믿고 바로 시작해봐도 되겠죠?
네.
네.
그러네요. 오랫동안 기다리셨나봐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1번부터 10번까지 먼저 앞으로 나오셔서 줄 서겠습니다.
어디로 하는 거야?